자, 오늘부터 우리가 시편에 있는 말씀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시편은 왕의 결혼식 때 불었던 그 축혼의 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유다 어떤 왕의 축혼의 시예요. 축하하며 결혼을 축하하면서 지어 불렀던 그런 노래입니다. 근데 정확히 누구의 결혼식인지는 잘 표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 학자들이 여러 이야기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도대체 이게 누구의 결혼의 축혼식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근거가 있고 합당한 어떤 주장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축혼시를 그냥 일반적인 왕의 축혼시로 본다면 그 내용이 <clears throat> 너무 깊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깊고 그 안에 들어있는 많은 메시지들이 그 일반적인 왕의 축혼시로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혼시의 제목을 메시아적 축혼시다라고 보는 것이 합당할 거예요. 메시아적 축혼시. 무슨 말이냐면 내면적으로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우리 교회의 이 사랑, 이 예수와 우리 교회의 결혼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 시를 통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 그 메시아의 위엄과 존귀와 그리고 교회들의 순결한 모습들을 오늘 시를 통해서 지어놓고, 그리고 이 시를 통해서 장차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그런 이야기들로 채워진 겁니다. 메시아의 결혼식을 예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신부된 우리들의 그 결혼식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신랑은 그러니까 분명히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거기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시인은 그 신랑이신 왕, 이 왕의 어떤 특별한 이 능력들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 능력이 뭐냐면 세 가지인데, 하나는 인격이에요. 또 하나는 능력이고, 또 하나는 통치예요. 왕의 인격, 왕의 능력, 왕의 통치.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능력과 통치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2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해요. 왕은 사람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라고 말씀하셔요. 왕은 사람보다 아름답대요. 뭐가 아름답다면 은혜를 입술에 머금는데요. 그러니까 그의 인격과 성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용모는 말할 것도 없고 신랑으로 예표되는 메시아의 그 성덕, 입술에서 나오는 그 은혜의 말씀들, 이런 말씀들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능력을 이야기해요. 3절에 보니까 용사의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라고 말해요. 왕이 용사의 칼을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가지고 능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왕은 무능한 왕이 아니라 불의에 대해서 승리를 선포하고 그 일들 빛나는 칼을 통해서 번쩍거리는 방패와 함께 위풍당당하게 능력 있는 장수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그 통치를 말하고 있어요. 통치. 통치 여기서 보면은 6절 말씀인데 6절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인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귀, 이 귀가 뭐냐면 정의의 지팡이에요. 그 나라의 정의의 지팡이로 그 집행하시는 모든 재판은 통치를 하시기 위해서 공평하고 공의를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는 공평해요. 그리고 정의를 사랑하시고 악을 미워하시고 이 메시아의 통치는 근본적으로 불패한 이 지상의 통치와는 완전히 달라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격과 능력과 통치를 통해서 이 세상 모든 세상에 하나님의 공의를 펼치시고 공평하고 정의롭고 그리고 성품과 인격이 완벽하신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시에서 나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삼은 메시아의 표시예요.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이제 신부, 우리를 말하는데 우리 신부는 우리 교회를 상징해요. 교회. 우리 각자가 모두가 다 교회잖아요. 그 시인은 신부, 그리스도의 신부는 교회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신부에 대해서 권고해주고 있고 결혼의식에 대해서 굉장한 찬양을 합니다. 특별히 신부의 그 순결한 모습, 이것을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빌의 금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오빌의 금. 9절 보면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오빌의 금이 뭐냐면 그 당시에 금의 가장 순수한 금이 오빌의 금이래요. 오빌에서 나오는 그 금인데 그 금은 가장 순수하대요. 깨끗하고 정결하대요. 그래서 오빌의 금을 신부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부된 우리가 교회를 한다면 우리는 정금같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듬어야 돼요. 다듬고 다듬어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실 때 그때 우리의 모습이 순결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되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10절에 그렇게 말해요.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잃어버릴지어다 라고 말해요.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잃어버리래요.
신부가 이렇게 신랑한테 결혼을 하게 되면 자기의 집과 고향과 자기의 어떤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자기 고향과 집을 잊어버리라, 백성을 잊어버리라 라는 말은 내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신랑 신부의 모습으로 살게 된다는 것은 내 과거, 내 습성, 내 과거에 있었던 여러 악한 것들을 다 잊어버리래요. 다 버려버리고 다시 새롭게 태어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집과 과거와 옛 것을 과감하게 다 포기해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신부인 우리 교회를 상징하고 있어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연결되기 위해서는 내가 언제나 순결해야 되고, 내가 언제나 정결해야 되고, 죄 가운데 서지 않으려고 하는 몸부림도 있어야 되고, 또 과거 내가 가지고 있던 습성들을 다 버려버리고 이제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향기를 맡게 되고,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나온 거룩한 향기는 주님의 거룩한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 신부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성결하게 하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에요. 그리스도인은 과거의 옛 습성들을 다 버려버리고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전히 옛날에 과거에 있었던 것들을 끄집고 계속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속에 마치 신부가 신랑을 속이고서 몰래 뭘 감춰놓은 것처럼 그런 모습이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에 거룩한 신부의 모습으로 성결하게 세워야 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 품 안에 있을 때, 그때 가장 곱게 단장한 주의 신부들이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의 인격과 성품을 만나게 되고, 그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늘의 능력으로 살게 되고, 그의 절대적인 통치를 통해서 악한 권세는 틈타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 하나님의 거룩한 가정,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묵상하면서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주님과 함께 이렇게 연결되어 내가 주님의 신부로 이렇게 삶을 살고 있는데, 고백하고 있는데, 내가 과연 정결한가? 내가 주님의 신부가 되기에 합당한가? 부끄럽지는 않은가 생각해보고 주님을 다시 우리의 마음과 삶 가운데 모셔드리기 위해서 내 모습을 조금 점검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잃어버리래요.
보고 듣고 귀를 기울이래요. 주의 말씀에 보고 듣고 귀를 기울여서 내 삶의 모습을 성결한 신부의 모습으로 바꾸어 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주님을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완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